로즈허브입니다. 자, 저번에 제가 럭키블럭 스크립트를 한번 소개 겸 해봤죠. 뜯어봤었죠. 하지만 제 친구나 이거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계속 스크립트를 어떻게 다운받았냐, 어떻게 적용을 하셨냐 그러시길래 제가 오늘 한번 제가 이걸 적용한 방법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제가 적용하는 방법은 어렵거든요. 그래서 다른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야, 여기 숑, 여기 숑 할 거야. 여기 숑, 여기 숑 할 거야. 여기 숑. 양 잡으러 가자. 양 여기 있다, 양 여기 있다. 지금 이 양이 있구만. 그러면 잡아야지. 자, 그러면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여러분, 먼저 쉽게 하려면요, 이런 앱이 필요합니다. 이런 엠씨피 마크 피이 스토어리라고, 음, 네. 여기에서 그냥 여기에다가 네, 뭐 들어가시면 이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그럼 세 번째 칸 스크립트에 들어가셔서 럭키블럭이라고 치시면 별전순 치시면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저는 그때 티백 럭키블럭 스크립트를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엄청 그 옛날 거여서 그렇지 지금 엄청 많은 스크립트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자, 럭키블럭 스크립트 투를 해볼게요. 투면에 앨범까지 가능하대요. 자, 먼저 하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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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여기에서 스크립트 관리 들어가서 내장 메모리 부분 이거 맨 첫 번째 줄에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럭키블럭 스크립트 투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그럼 패치 추가 실패가 뜰 수도 있지만 안 뜰 수도 있어요. 전 뜨네요. 저는 뜨네요. 저는 뜨군요. 그러면 밑에 거 럭키블럭 스크립트 luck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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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cky. 아, 여러분 있잖아요. 제가 저번에 했던 그거는 그거는 그거 아니, 이거 말할 수가 없네요. 말할 수가 없는 거였어요. 자, 만약에 제가 다 안 되면 어떡하죠? 오씨, 아, 럭키블럭 왜 다, 다 안 돼, 이거. 이상해. 이상하다고. 이상해. 오케이, 됐다. 자, 하고, 로 들어가 주세요. 어떤 맵이든 상관없지만 들어가 주세요. 자, 그러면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이 책장에 보시면 이렇게 럭키블럭, Berry 럭키블럭 이렇게 두 개가 있었, 있을 거예요. 그냥 Berry 럭키블럭은 좋은 그거고요. 럭키블럭은 그냥 그거죠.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됐는데 제가 하는 방법은 절대 알려드릴 수 없고요. 대신 이렇게 쉬운 방법으로는 알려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아니면 이 영상을 알고 계신 분들 모두 다른 스크립트나 제가 했던 거나 제가 안 했던 것 모두 한번 이거 적용을 한 법을 모르시면요, 밑에 댓글에다 다 이거 어떻게 해요? 저 이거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나요? 라고 하시면은 제가 답장으로 해드릴 테니까 한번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한 것도 없겠지만 음, 그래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laughs> 그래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빠빠.